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주 오메가 말씀을 전하게 될 조성운 리더입니다. 뉴송 오 메시지 가자! 큐티책을 펴시고 본문 말씀을 읽으신 다음 이 영상을 보신다면 은혜가 2배. 여러분, 2022년 한 해가 시작되고 각자가 계획한 목표들이 있으실 텐데 보름 정도 지난 지금 제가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목표한 것들을 잘 이루고 계신가요? 누군가는 다이어트를 계획했을 것이고, 누군가는 영어 공부를 계획했을 것이고, 누군가는 매일매일 큐티하는 것을 계획했을 것입니다. 잘하고 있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작심삼일이라고 해서 벌써부터 계획들이 틀어진 그런 분들도 계실 거예요. 이렇듯 변화한다는 것은 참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또 우리에게 잘 변하지 않는 것이 있는데 우리에게 습관들이 잘 변하지 않는 것 같아요. 아침을 안 먹는 습관, 손톱을 물어뜯는 습관, 밥 먹자마자 눕는 습관, 이런저런 습관들이 있겠지만 모든 습관들이 죄악된 것은 아닙니다. 그런데 이런 습관들이 죄가 아닌데도 이렇게 바뀌기 힘든데 악한 욕망은 얼마나 더 바뀌기 힘들까요? 성적인 욕망, 미디어 중독, 게임 중독, 뒷담화, 누군가를 미워하는 마음, 물질 만능주의. 우리는 변하는 것이 참 힘듭니다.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각자에게 있어서 빠지기 쉬운 죄들이 다 있을 거예요. 그 죄에 계속 노출되어 있어서 내가 죄를 짓고 있음에도 인지하지 못하는 그런 죄들도 있습니다. 아니면 죄를 짓고 있는 것을 알면서도 인지하고 있으면서도 신실한 척하기 위해, 믿음이 좋은 척하기 위해 숨기고 있고 속이고 있는 죄도 있습니다. 오늘 큐티 본문인 잠언 28장 13절입니다. 자기의 죄를 숨기는 자는 형통하지 못하나 죄를 자복하고 버리는 자는 불쌍히 여김을 받으리라. 자신의 죄를 숨기는 것은 형통하지 못하다고 합니다. 사도행전 5장을 보면 아나니아와 삽비라 부부가 나옵니다. 이 부부는 그들이 가진 모든 소유와 땅을 팔아서 전부 가난한 자들을 위해서 헌금을 하겠다고 했는데 실제로는 그러하지 못하고 땅을 판 돈의 일부를 숨겨두었습니다. 이걸 알게 된 베드로가 아나니아를 꾸짖어요. 어찌하여 사탄이 네 마음에 가득하여 네가 성령을 속이고 땅값 얼마를 감췄느냐. 아나니아와 삽비라에게 왜 성령을 속였는가 이렇게 묻고 있는 거예요. 근데 아나니아는 아마 이렇게 대답했을 것입니다. 일부러 그런 건 아니에요. 신실한 사람처럼 보이고 싶었을 뿐이었습니다. 우리도 어쩌면 이런 우를 범하고 있는지도 모르겠어요. 우리가 죄를 짓는 방식 중 하나는 이런 영적인 척을 하는 것입니다. 카톡방에 중보기도 제목이 올라왔는데 기도할 마음도 없으면서 기도할게요 라고 하는 것. 베풀고 희생하는 척하지만 실제로는 그러한 삶을 살지 못하는 것. 부모님을 공경하는 척하지만 실제로는 가정에서 무관심한 것. 이는 모두 신실한 척을 하는 것입니다. 단순히 죄를 짓는 것을 넘어서 하나님을 속이고 자기의 죄를 숨기고 있는 것입니다. 저의 연약함을 함께 나누고 싶은데요. 부끄럽지만 저는 요즘 아나니아처럼 신실한 척하고 있는 저의 모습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교회가 부흥하고 셀이 커지면 커질수록 사람들에게 저에게 하는 말은 성훈이 정말 멋진 사람이야. 정말 하나님의 사람이다.
형 정말 멋져요. 저도 형같이 어떤 부흥하는 리더가 되고 싶어요. 이런 축복의 말들을 해줬습니다. 처음에는 이런 말들이 참 좋았는데 계속해서 저에게 들어오는 생각은 아, 나는 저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만큼 신실하지 못한데? 라는 생각이었습니다. 저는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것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계속 인정받고 싶은 마음에 제가 인지하지 못하는 사이에 저는 신실한 척하는 사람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나 저에게 들어왔던 한 문장, 자기의 죄를 숨기는 자는 형통하지 못하나. 믿음 좋은 척 신실한 척하니까 마음이 참 답답하고 불편했습니다. 그래서 척하는 믿음은 형통하지 못하다는 것을 제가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답답한 마음을 가지고 회개해야겠다는 마음에 기도실에 가서 기도를 시작했습니다. 돌이켜보니 회개 기도가 얼마나 오랜지 제가 참 교만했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기도실에서 기도하는데 처음에는 바위같이 큰 죄 때문에 회개를 시작했다가 회개를 계속 해나가니까 점점 먼지같이 작은 죄들이 제 마음에 계속 들어오는 거예요. 저는 여전히 하나님보다 사람을 신경 쓸 때가 많습니다. 사람을 용서하지 못하는 마음이 있고 누군가를 미워하고 언제는 성적인 생각이 저를 사로잡았다가 물질을 더 쫓아가려는 마음이 들어오고 저는 참 죄인이었습니다. 저의 죄 하나하나를 고백할 때마다 이것이 너무 부끄러워서 고백하기 너무 힘들고 아팠지만 부끄러웠지만 결국 회개를 하고 나니 기도실에서 나올 때 주님의 참 긍휼이 풀어졌습니다. 그리고 새 힘을 얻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 마음에 변화가 필요합니다. 다시 돌이킬 수 있는 회개의 마음이 필요합니다. 한 번에 나의 삶들을 다 변화시키는 것은 어렵겠지만 나의 마음속 죄를 주님 앞에 솔직하게 가지고 나아가서 이 회개하는 것은 우리 삶의 위대한 변화의 시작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것을 내어드린 척하는 아나니아가 아니라 정말 예수님 한 분께 자신의 모든 것, 그 향유컵을 깨뜨렸던 그 마리아처럼 그 어떤 것보다 주님 한 분을 더욱 사랑하는 사람이 됩시다. 2022년 그 어떠한 목표보다 중요한 목표는 하나님 한 분만을 더욱 사랑하는 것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결론, 우리가 회개할 때 우리는 아나니아 아니야, 마리아야!